지금도 저 다이어트 중이에요. 근데 점심에 햄버거 먹었어요. 그래서 감자튀김 안 먹었어요.
발 안 닦으면? <laughs> 근데 사실 발은 잘 안 닦지 않나요?
양치질부터 먼저 하고 머리 감고 얼굴 씻고 몸 닦고 발은 닦나? 발은 그냥 슥슥 하는 것 같은데.
얼굴 그리고 양치질, 머리 감기, 발은 뭐 특별히 안 닦고 그냥 다 샤워하는데.
발은 따로 안 닦는 것 같은데.
머리를 샴푸를 하면서 트리트먼트를 하면서 기다리는 동안 양치질을 하고 트리트먼트가 끝나고 몸을 닦고 다 끝나고 세수를 합니다.
쌍둥이 순서는?
대충. 대충.
엄마가 닦아주는 대로 하고 나옵니다.
염색을 자주 해가지고 머리 감기 먼저 한 다음에 그러고 <laughs> 왜 헷갈리지? <laughs> 몸 가고 발 닦고 얼굴 하면서 양치질을 합니다.
저는 들어가서 머리를 묶고 그 클렌징을 한 다음에 양치를 하고 그리고 샤워 부스로 들어가서 머리를 감고 트리트먼트를 발라놓은 다음 몸을 다 닦은 다음에 헹구고 나옵니다. 발도 저는 스칩니다.
머리 감기, 몸, 발 닦기, 얼굴 양치질이요.
이거 너무 어려운데?
어렵다 이거. 되게 애매하네.
꼭꼭 발라야 하나요?
진짜 미안해. 이게 뭐야? 난 몰라서. 내가 여기서 뭘 골라야 되고.
저는 아이라인인데.
안 돼. 립이요.
립이요. 립이요. 립!
립이요.
난 무조건 립.
립이야, 립.
전 립.
저도 립이요. 아이섀도우 쪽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블러셔 사용할 수 있으니까
이걸로 다 하려고.
립을 안 바르면 죽은 사람 같아요.
립은 뭔가 안 하면 약간 생기가 좀 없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뭔가 좀 더 부족해 보여요.
저는 베이스.
<laughs> 눈썹이죠.
베이스. 베이스를 할 것 같습니다.
저도 베이스.
눈썹!
베이스요.
전 눈썹이요.
저도 눈썹이요.
마스카라.
아, 입술도 필요한데요. 눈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엄마 눈썹 안 해서 화장?
아유, 당연히 했지. 자,
1년에 몇 번 하는 거 같니? <laughs> 300번 이러고. 지금도 저 다이어트 중이에요. 근데 점심에 햄버거 먹었어요. 그래서 감자튀김 안 먹었어요.
365일 중에 300일 중
밥 먹을 때마다 내일 오늘까지만 먹고 내일은 다이어트 할 거야 라고 말하는 거. 말만 계속하죠. 모든 그렇지 않나요? 대한민국 모든 여자들이? 뭐 1년에 365일 맨날 하는데 다음 생에 하기로 했습니다. 저는. 네.
40 넘으면서 일단 접었습니다.
1년으로 치면 한 300번?
하루에 15번? <laughs> 매초 생각하고 있고 말하는 것 같아요, 자신에게. 근데 우리도 뭐 먹으러 가?
<laughs>
저는 365일 중에 한 350일 정도
전 다이어트 안 하려고 해요. 많이 많이 먹으려고. <laughs>
저는 평생에 한 번도 안 했습니다.
그냥 오늘 점심 좀 가볍게 먹으려고요. 뭐 이런 수준의 말을 하지 다이어트 중이라고 하면은 뭔가 저를 빼놓고 뭘 먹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뭘 안 줄 수도 있잖아요. 한 입 주고 싶은데. <laughs>
근데 다이어트 할 때도 다이어트 한다 그러고 뺀 다음에도 한다 그러고 이걸 뗄 수가 없는 것 같아. 계속해요.
되게 이쁜 비누였는데 그걸 <laughs> 먹어본 적이 있죠, 저는.
왜 비누를 먹어?
아니, 되게 먹을 것 같이 캔디같이 생겼어, 포장도.
폼 클렌징으로 이 닦은 적 있어요. <laughs>
나 이거 해봤어. 그 폼 클렌저로 이 닦아봤어요. <laughs> 아, 옆에 있으니까.
아, 저는 클렌징 폼을 그 치약인 줄 알고 썼던 적이 있어서 좀 길쭉하게 생긴 거를 입에 먹었는데 좀 느낌 이상하더라고요.
치약 중에서 이렇게 눌러서 얼굴 씻는 것 같이 나오는 치약이 있잖아요. 그거를 치약을 얼굴에 바른 거죠. 완전. <laughs> 네, 그래서 그걸 치웠습니다. 그래서 그냥 짜는 치약 그냥 원래 쓰던 거 써야 돼요.
눈썹을 올리는데 이 뷰러 대신에 성냥에다가 불을 붙여서 뜨겁게 한 다음에 하면 효과가 좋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, 네, 예상대로 탔습니다.
렌즈에다가 리뉴를 넣어야 되는데 클렌징 워터 이런 거 넣었을 때 <laughs>
심각한데?
제가 로드숍 매장을 가서 헤어 에센스였는데 페이스 미스트인 줄 알고 그걸 얼굴에 뿌렸어요.
아, 저 어제 파우치에서 아이섀도우를 꺼냈는데 그 아이섀도우가 갈색이에요. 근데 그 부스러기가 떨어졌어요. 근데 제가 그 전에 초코바를 먹었거든요. 그래서 그게 초코인 줄 알고 먹었어요. 근데 <laughs> 맛이 하나도 초코 맛이 안 나고 너무 막 무맛인 거예요. 그래서 1초 뒤에 깨달았죠. 아, 이게 지금 초콜릿이 아니구나 그러고 바로 휴지로 뱉어가지고 <laughs> 어제 바로 그런 일이 있었네요.
솔직히 좀 당황스러워요. <laughs> 왜냐면 뭔가 사전에 이런 질문 없이 인터뷰를 바로 하는 거라서 리얼입니다, 여러분. 빵! <laughs>
이렇게 보통 이 자리는 스타나 인플루언서 분들이 앉을 수 있는 자리임을 전 너무 잘 알고 있어요. 이제 앉아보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. 편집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